굉장히 독특하게 생겼어요. 완전 이게 발달이 안 된 것처럼 생겼는데, 아, 새로운 개구리 친구들이 이번에 또 마다가스카르에서 도착을 했습니다. 얘는 모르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약간 유리개구리처럼, 멕시코에서 온 glass frog처럼 배가 투명하고, 근데 또 이제 외형은 약간 다르게 생겼습니다. 되게 굉장히 활발하고요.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는데 아마 수컷이 이게 다 자란 것 같고 암컷은 이 정도로 예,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근데 마침 암컷이 알이 가득 차 있어요, 배에. 그래서 이 친구들 한번 브리딩 세팅을 해주려고 해요. 지금 보면 이렇게 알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알이 좀 보이거든요. 몽글몽글하게. 이 배 양옆에 알이 가득 차 있어요. 밑에서 보면 포도송이들처럼 동글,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지금 알이 가득 차 있는 암컷이 있기 때문에 한번 지금 시도를 해볼, 해봤을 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. 아, 색깔이 굉장히 이뻐요. 좀 진한 녹색을 하고 있고, 산란 세팅은 굉장히 심플하고요. 이제 이런 종류 개구리들은 보통 잎사귀나 벽에다가 알을 붙이기 때문에 어, 이게 넓은 잎, 넓은 잎 식물 스킨답서스로 이렇게 약간 장식을 했고요. 어, 바닥에 물이 있어서 알이 이 아래로 떨어져도 괜찮도록. 그리고 이 산란 세팅, 그 우기를 조성해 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펌프를 넣습니다. 이걸 이 코드를 꼽으면 위에서 이제 비가 나와서 예, 이렇게 좀 약간 애들이 비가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해줘요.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여기 이제 캄캄하게 불을 껐을 때 수컷이 물고 포접 행위를 한다면 성공이죠. 지난밤 완전히 포접에 성공을 했습니다. 굉장히 꽉 수컷이 암컷을 어, 이렇게 이게 옆구리를 잘 잡고 있죠. 지금 여기 포접을 한 건데요. 이제 이제 개구리, 이 개구리들은 체외 수정을 하기 때문에 암컷이 알을 뿌리면 그 위에다가 이제 수컷이 정액을 뿌려서 이제 수정을 시키는 그런 행위를 합니다. 암컷이 알이 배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어, 마땅히 이제 적당히 알에 붙일 만한 공간이 있으면 알에 붙여줄 거거든요. 이제 좀 제대로 수정이 돼서 이 친구들 올챙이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와, 대박! 드디어 알을 받았습니다. 와. 오, 지금 얼핏 보기에 꽤 많은 알이 난 것 같은데요. 제대로 이게 수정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, 포접을 하고 있는 장면을 목격을 했기 때문에 괜찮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지금 보니까 이 암컷이 나뭇잎 위에서 산란을 끝내고 쉬고 있더라고요. 배가 다 홀쭉해졌어요. 그죠? 와, 진짜 고생했네. 저도 여러 번 시도는 했지만 개구리 받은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. 물에 약간 마다가스카르에서 온 glass frog 알을 <laughs> 받게 되네요. 신기합니다. 오, 뭔가 지금 약간 꼬리 모양으로 콩나물 대가리에서 이제 약간 콩나물 줄기 자라듯이 뭔가가 생기고 있거든요. 유정란이 맞았나 봅니다. 요즘 장시간 변화가 없어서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, 와, 뭔가가 좀 조금씩 예, 생기고 있습니다. 와, 신기해요. 헐. 아니, 이게 좀 조명을 켜고 다시 볼게요. 아, 좀, 좀 자세히 보이죠? 이제 올챙이들이 약간 이제 꼬리 같은 게 발달해서, 꼬리 모양 같은 것만 발달해서 좀 한참 변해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, 어, 벌써 올챙이가 나왔네요. 약간 이제 올챙이들이 난황 같은 걸 안에 잔뜩 품은 상태로, 어, 예, 움직이죠, 지금? 나왔습니다. 꼬리를 달고 나왔어요. 그 모양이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어요. 완전 이게 발달이 안 된 것처럼 생겼는데, 와, 이게 지금 제대로 나온 건지 아닌지 제가 아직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. 제대로 나온 건지 아니면 혹시 발달이 덜 되고 나온 건지 일단은 좀 지켜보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, 그래도 꽤 많이 나오네요. 예, 일단 좀 한 마리를 꺼내봤는데요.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도 조금씩 꼬리를 치면서 움직이긴 하는데 난황이 아직 배에 그대로 붙어있고 꼬리가 있는 것 외에는 올챙이로서의 모양을 전혀 갖추지 않은 것 같아요. 아직 뭐 눈 같은 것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. 크기는 정말 조그맙니다. 이제 확대를 하니까 커 보이는데 제 손가락이랑 비교해보면 알 수 있겠죠? 어쩌면 이제 아직 올챙이로서 완전히 발달을 못한 상태에서 그냥 급하게 알에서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. 이 상태에서도 저 안에 있는 난황을 흡수하면서 성장을 할 수 있을지 아닐지 일단 제가 한 마리 지금 떼놨는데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